오늘 우리의 본문은 창세기 1장 31절에서 2장 3절입니다. 제가 이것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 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조주 하나님은 피조물을 창조하실 때 자신의 뚜렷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창조하셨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바입니다. 빛과 어두움, 또 우주의 공간, 하늘, 그리고 땅, 그리고 여러 식물과 동물들, 또 다양한 자연에 부여된 질서들, 그리고 그 안에 뛰노는 생명들, 식물들, 또 사람. 하나님께서는 우연이나 무계획적으로 이것들을 만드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자연 발생적으로 어떤 우주의 거대한 흐름 속에, 어떤 원칙 속에, 원리 속에 긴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우연히 발생적으로 생겨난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어떤 가치와 의미와 목적성을 지닌 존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 목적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뭔가를 딱 집어서 얘기하는 것처럼 어떤 하나의 고정되고 뚜렷한 목적성이라기보다는 전체를 포괄하는 목적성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생명의 풍성함에 견주어 볼 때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에게 말씀하시고 또 다양하게 여러 모양으로 그 뜻을 나타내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고, 우리는 그 안에서 나름의 체험과 관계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의도나 뜻을 강제로 인간에게 주입시켜 놓았거나 아니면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복종적으로 실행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또 그렇게 우리에게 하지도 않으셨죠. 억압과 무력으로 강요하시는 분이 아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를 고려하시고 또 그것이 삶에 있어서 생각과 행위의 근간이 되도록 우리의 존재성을 부여해주고 계십니다. 인간은 자신에게 주어진 존재성 안에서 충분한 자유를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은 주권자이시지만 인간의 차원에서 그의 통치를 우리에게 나타내고 계시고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한 인간과 더불어 함께 관계적 존재성을 갖고 계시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 즉 안정감과 믿음의 기반이 되는 신실함, 그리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인내, 그리고 우리의 죄와 거짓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번민하시고 또 고민하시고 염려하심으로써 우리를 대하시는 그런 측면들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신실하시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번민하고 염려하심으로써 인간을 긍휼히 여기시고 존중으로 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우리 인간들은 역사의 흐름 속에 또 지금도 다양한 방식으로 반응하며 살고 있습니다. 주어진 창조물 여러 피조세계와 관계하면서 창조의 목적과 존재성에 대해 반항적인 저항을 가지고 착취와 탐욕과 경쟁과 갈등의 심화를 통해 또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함을 통해 나타내기도 하고 아니면 순종과 우리의 부여된 존재성에 부응하는 차원으로 반응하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것을 보실 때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목적과 뜻과 모양과 그 형질과 특성과 존재에 합당하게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좋았다라고 했죠. 그럼 사실 모든 것이 계속해서 좋았어야 하는데 사실 인간의 역사 속에는 이 좋은 것이 변형되고 변질되고 왜곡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나빠지고 또 그 속에서 갈등과 고난, 존재적 쇠퇴의 여러 양상들이 드러나고 심화되고 있는 부분들을 봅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외적으로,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여러 다양한 욕구와 또 필요를 채워주는 또 여러 지적인 발전과 변화를 통해서 뭔가 성취하고 또 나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요소들이 존재하겠지만, 그러나 근원적인 차원에서 여전히 우리는 변질과 변형과 왜곡과 갈등 속에 휩싸여 있고 인간 사이의 여러 반목과 죄와 또 약탈이, 착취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유대 선생들도 그러한 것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귀한 율법을 나름의 그럴듯한 타당한 논리와 역사적 개연성을 빌미 삼아서 왜곡하고 변질시켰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빙자해서 오히려 자신들을 기득권화하고 자신들을 깨끗하다고 분리해서 그렇지 못한 여러 어려움과 힘겨움 속에 삶에 허덕이는 여러 다수의 민중들을 억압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에게 다가오신 예수님을 오히려 비난하고 정죄하며 십자가에 내어주도록 로마와 결탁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이 좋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생명력 있게 살려면 좋아지는 삶이 되어야 하고 좋은 것을 회복해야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좋은 것, 그냥 영어로 우리가 쉽게 표현한다면 good이라고 할 수 있겠죠. Good, 좋다, 좋았다, 최고다. 그런데 이 좋은 것은 그럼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흔히 우리가 신앙적 관계성과 신앙의 어떤 삶에 있어서 좋은 것 이러면 선한 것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한 것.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 율법적인 어떤 율례와 법도에 타당한 것, 물론 그것도 맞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선한 것, 좋은 것은 단지 도덕적인 것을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원어적인 의미 속에 이 단어가 담고 있는 좋았다, 좋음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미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이런 특성들. 그리고 어떤 한 사람이나 역사의 흐름을 본다면 그 스토리 속의 다양함과 역동성의 과정을 포함하고 있고 또 그것이 아름답고 좋게, 선하게, 복되게, 사랑스럽게 귀결되는 것, 이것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중간중간 어떤 것들을 창조하시고 만드셨을 때 좋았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최종적으로 인간의 창조와 더불어서 조화롭게 이루어졌을 때 좋았다라고 말씀하는 의미 속에서 우리는 이 모든 과정과 절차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좋았다라고 번역되는 히브리어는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좋다, 선하다. 그런데 또 그 반대되는 단어는 라라는 거죠. 악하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선악 구도로 모든 사물과 우리의 삶의 원리를 판단하는 종교적 특성들을 또 부여받았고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서 얘기했듯이 단순히 이 좋았다라는 것이, 선이라는 것이, 신앙적 선이라는 것이 도덕적 의미의 선을 넘어서서 좋음이라는 풍성한 개념을 포괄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단순한 도덕적인 기능적 차원의 소위 말하는 율법의 조항과 그에 합치되는 삶 차원에 머문 것이 아니라 미학적이고 또 삶의 기능과 포함되어 있고 감정적인 측면도 포괄하고 있고 또 다양한 삶의 관계성 속에 일어나는 역동의 어떤 좋음들, 그 속에 일어나는 아름다운 것들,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위로하고 즐겁게 하고 감동을 주고 이런 모든 다양한 감정적 측면까지도 이 좋음이라는 단어, 좋았다라는 단어가 전인격적으로 포괄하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반대 개념인 라, 악함 이러는 것도 단순히 도덕적인 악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쁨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아울러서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이게 단순한 도덕적 가치, 율법적 준수의 차원으로만 귀결된다면 그 풍성한 의미를 놓치게 되고, 우리가 삶의 관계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판단하는 데 있어서도 자칫하면 섣부른 판단과 정죄적인 차원에 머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포괄성과 의미의 연결성과 시간적인 연속성 속에서의 다양한 역동과 관계와 변화를 함축하고 있는 굉장히 풍부한 의미가 담긴 단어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선하고 악한 것을 판단하는, 또 좋은 것, 나쁜 것의 어떤 의미를 판단하는 것이 단선적이 되고 단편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복합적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로마서 8장에 말씀하고 있죠. 모든 것이 다 합력해서 좋게 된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직접적으로 거기에 표현되는 것 속에서는 하나님을 믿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갈 때 다가오는 여러 핍박과 또 삶의 고난, 역사적, 정치적, 경제적 환난과 어려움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신뢰하며 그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여러 어려움과 문제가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합력해서 좋게 귀결된다라는 1차적인 직접적 의미를 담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다양하게 변화되는 우리의 인간의 실존적인 상황과 또 다른 사람들의 여러 관계성 속에서 때로는 그것이 나쁘고 어떻게 보면 좋지 않고 아름답지 않고 시원하지 않고 굉장히 걱정과 고민이 깃들어 있고 그런 것들일 수 있겠지만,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그 은혜를 믿고 신뢰하는 사랑 안에서는 다 합력해서 좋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이 좋음은 우리 삶의 아름다움과 유용함과 또 역동적인 관계와 풍부한 좋음의 확장과 또 나아짐, 이 모든 것들을 다 굉장히 생명력 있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은 삶일까요?
우리는 기능적이고 기계적인 적용이 아니라 풍성한 생명을 추구하고 풍성한 생명의 역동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이 요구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판단할 때 어떤 단편, 부분만 보고 판단하고 그것을 인해서 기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나 율법을 적용하고 도덕적 잣대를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고 비난하기보다 근본적으로는 그것을 풍성하게 만드는 긍휼과 연민, 기다림과 용서, 사랑의 근본적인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고 사람을 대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 좋죠. 그러나 그 믿음에는 덕이 있어야 되고 그 덕이 또 온전하고 풍성하며 분별있기 위해서는 지식이 있어야 되고 그 지식만 가지고 살 것이 아니라 형제의 우애, 믿음 안에서의 서로를 아끼고 또 이해하고 사랑하는 우애가 있어야 되고 그 우애 위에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핍될 때 우리는 진정한 안식, 진정한 쉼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정과 의, 돌봄, 용서, 친절, 사랑보다는 싸움과 다툼, 욕심과 권모술수가 율법을 이름표 삼아서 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무엇에 잘잘못을 판단하고 가리는 것도 그것을 정죄하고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는 것, 우리를 죽이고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빛을 비추시고 그 빛 가운데 나아와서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 심령의 위로와 평안을 얻고 생명이 넘쳐 흐르며 안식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정으로 좋아진 삶, 내 삶을 풍성하게 만들고 내게 주어진 삶에 있어서 단순히 도덕적인 의로움을 표방해서 세상과는 관계하지 않는다라는 이분법적인 구도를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또 그런 구도 속에서 내 삶에 주어진 생명력을 진정한 좋음으로서 구현하기 위해서 여러 기능적인 것, 삶의 기술들, 또 다양한 미적인 아름다움들, 생명의 풍성함들을 충만하게 추구하고 맛보고 누리며 또 그것을 구가하는 삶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관계성을 갖고 사회를 바라보고 판단할 때 우리가 어떤 대상에 대해서 정죄하고 비난하고 공격적으로 다가가기보다 긍휼과 연민 속에 우리의 넓은 품을 갖고 또 그들이 다가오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진정한 마음, 개혁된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이 다가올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그 마음, 그래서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은 좋았다, 좋았더라, 좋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길로 인도하는 그런 마음과 생각과 태도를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들이 가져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하는, 또 종교개혁에 있어서 진정한 우리 내 삶의 신앙적 개혁의 의미를 되새기는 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이해하고 그럼으로써 진정한 좋음, 하나님이 좋았다라고, 은혜로웠다, 아름다웠다, 참 복되다, 새롭다, 신선하다, 감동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내 삶을 이루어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충만함 속에 그 생명의 충만함으로 정죄하고 공격함으로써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며 마음을 넓히고 두 팔을 벌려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인자와 긍휼의 삶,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의 좋음을 우리 안에 더욱더 드러내고 맛볼 수 있는 그런 개혁을 추구하는 진정한 개혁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을 또 좋게 주신 여러 모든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을 빙자해서 왜곡하고 변질하며 호도하고 오도할 때가 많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의 부패한 마음, 우리 안에 있는 또한 여러 허물과 악함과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개혁하고 갱신하기보단 외부를 비판하고 외적인 적을 상정해서 오히려 그쪽의 공격성을 뿜어냄으로써 우리 자신의 안전감을 확보하려는 어리석고 미련한 행태들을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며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사랑의 넓은 품으로 긍휼과 연민과 그리스도의 사랑의 치료와 회복을 도모하며 하나님 주신 생명의 풍성함으로 인생을 또한 즐겁고 행복하며 감사하고 기뻐하는 생명력이 충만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각 사람 가운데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